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형님들, 누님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어제 미장이 살짝 빠졌는데 우리 코스피 코스닥은 레버리지가 0% 플러스를 유지하고, 코스피 레버리지가 0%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고요. 코스닥은 1.2% 레버리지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계속 오르고 있어요. 이렇게 쭉. 이 상태면 일단은 여기를 넘어갔고 찌르고 있고 도전을 할 기세입니다. 네, 계속 도전을 해 갈 것 같은 액션이고요. 그러니까 내일도 다음 주도 계속 오를 것 같은 액션입니다. 그래서 어제 고를 때 얘네들은 계속 올라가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리 잡아서 이제 올라가려고 액션 잡은 친구들은 쉬고 있고, 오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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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 친구들은 계속 오르고 있어요. 이게 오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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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렇게 쭉 드르륵 하고 오른 애들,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계속 오른 애들은 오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열받아서 그런 게 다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. 네. 태웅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지, 아까 밑고점이 어딘지 몰라요. 네. 이거는 모릅니다. 심장매매 영역이에요. 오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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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르니까 거래대금도 뭐 2천억, 이거는 막 3,300억 막 이렇게 터져가지고 오르고 할 때 그냥 팔고 도망가야 돼요. 그러니까 요 친구들은 언제 하한가가 나올지 모르는 친구들입니다. 예전에 코프로 제가 얘기 드릴 때 이 노래의 끝은 정해져 있다 뭐 이렇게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. 이거 막 이렇게 오를 때 야, 이 노래의 끝은 정해져 있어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뭐 이렇게 빠지고 난 다음에 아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야, 그거 뭐 이거 뭐 이렇게 하다가 결국엔 또 오르니까 아이 장기 투자가 답이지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이 노래의 끝은 정해져 있어요. 네, 정해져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그래도 좀 그러니까 밑으로 천천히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계속 스무스하게 빠진 건데 이 노래의 끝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. 네, 정해져 있죠. 밑으로 계속 가니까요. 근데 이제 그 태웅 같은 것도 계속 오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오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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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에 언제 빠질지 모른다. 어디가 고점일지 모른다. 예, 그래서 이 노래가 시작이 되는 부분에서 빨리빨리 먹고 도망가는 게 가장 상책이다. 그러니까 들어가다 도망가고 먹고 도망가고 혹시 또 이제 먹고 도망가고 뭐 이렇게 하는 전략이 제일 좋다. 이렇게 얘기 드리고 있는 거고요. 다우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디가 몰라요.
그러니까 어제자 같은 친구들에서는 뭐 이제 고점이 보이죠. 네, 뭐 찍어야 되는 매물벽대가 있으면 찍어야 되는 자리들이 보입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 25,700원 정도 찍기 전짜리 뭐 이렇게 하고 보여요. 뭐 쉬어도 여기 정도는 찍어줘야죠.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다우기술, 태웅, 아톤, 키움증권, 아톤 뭐 이런 친구들, 풍산은 보인다. 풍산은 94,400원까지는 그래도 좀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긴 안 보이는구나. 나만 보이는구나. 94,000원 정도까지는 좀 그래도 좀 가지 않을까. 얘만 얘기할 수 있고 나머지는 얘기할 수가 없어요. 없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심장으로 가슴으로 매매를 하는 건데 올라갈 때 팔고 튀면 되는 거고, 그러니까 뭐 요즘에는 다 그냥 장이 좋으니까 요런 식의 친구들이 계속 오르고 있는 애들이 그냥 계속 오르더라. 근데 이런 애들의 노래의 끝은 정해져 있어요. 예, 늘 봐서 우리 알고 있잖아요. 이 노래의 끝이 뭔지. 예, 그러니까 오를 때 팔고 튀는 게 가장 제일 적당하다. 거래대금은 태웅이 2,000억, 다우기술 200억, 아톤이 1,460억, 키움증권이 730억, 풍산이 880억입니다. 풍산만 한 94,000원 정도, 94,400원 정도 찍을 자리가 있고 나머지는 찍을 자리가 없습니다. 모릅니다. 정확히 얘기하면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친구들은 다들 하나씩 오르고 있어서 꼭 그 하한가 갈 자리가 내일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에 쓱 오르면 팔고 도망가면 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장이 좋아서.